나는 가장 참 이래서는 안 된다 하는 게, 그래도 케이비에스의 아홉 시 뉴스는 중심 채널로 이소정 앵커가 사 년간 <coughs> 진행해왔는데 마지막 시청자들에게 인사도 하지 못하고 쫓겨났단 말이에요.
음. 네. 예.
소위 주진우 기자는 짐도 못 가졌대요. 아침에 가려고 하는데 그날 출근하려고 하는데 올 필요 없다.
네.
들어가지를 못한 거예요.
예.
그런데 어떻게 됐든 저는 이것은 오일육 쿠데타와 똑같은 케이비에스의 쿠데타다.
음.
그리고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가 박민의 방송 케이비에스로 이렇게 바뀔 수는 없다.
예.
그걸 보면은 박민 위에 이동관 있고 이동관 위에 윤석열 있다.
음. 예.
저는 그렇게 봐요.